안녕하세요. 패션 블로거 혜인입니다. <laughs> 제가 인스타에 올렸었던 요 사진 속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명 HEYNEE 커버 메이크업인데요. 제가 저를 커버해볼 예정이고요. 이때가 스쉐마켓페스타를 준비하면서 야외에서 급하게 했었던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썼던 제품들 그대로 사용을 해서 한번 오늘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이날 특이하게 회색 렌즈를 꼈더라고요. 제가 원래 브라운 컬러의 옷을 입을 때는 브라운 렌즈를 낀단 말이죠. 근데 이날은 회색 렌즈를 끼고 있어요. 원래는 렌즈를 가장 마지막에 끼는데 오늘 제가 이 화면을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렌즈 먼저 끼고 시작을 할게요. 지금 이게 제 파우치거든요. 이 파우치에 이런 좀 비상용으로 샘플들을 꼭 넣어놓는데 아마 그날도 이 비상용 샘플들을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일단 브이디엘 스킨 프로 오버나이트 릴렉싱 크림 샘플을 먼저 바르고 이어서 올마이티 선크림도 살짝 소량만 발라볼게요. 그리고 기초 화장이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주신 다음에 이 베네피트 포페셔널 제품 사용해줄게요. 진짜 이 모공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거는 진짜 꼭 사용하는 편이에요. 양이 되게 중요한데 세 군데 살짝씩 덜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볼 약간 밑에 모공이랑 코 부분이 조금 굉장히 신경 쓰여 하는 편이라 여기를 이렇게 막아줄게요. 그 다음은 이제 언제 등장해도 어색하지 않은 조성아 트웬티투의 레이비먹 크림인데요. 제가 여기 안에 미미박스 에어퍼프 넣어놨거든요. 쭉 짜준 다음에 이 에어퍼프에 묻혀서 포페셔널이 닿지 않은 콧대 부분이랑 이마, 광대랑 입 부분 위주로 좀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모공을 막아주고 이 가 부분에는 이제 광을 주는 겁니다. 피부 좋아 보이라고. 원래 그냥 본판이 좋아야 되는데 오늘 하필 또 트러블이 나가지고 꼭 이렇게 촬영하려고 하는 날 뭐 나더라 얼굴에. 그리고 파운데이션과 웨지 퍼프. 제 평소에는 브이디엘 제품을 쓰는 편인데 살짝 매트하고 좀 지속력이 필요한 날에는 이 에뛰드 제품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사용 방법은 뭐 똑같이 손등에 먼저 한번 덜어주신 다음에 퍼프에 파운데이션을 잘 흡수시켜준 다음 얼굴에 찍어가면서 좀 약간 도장 찍는 느낌으로 도포를 해줄게요. 저는 항상 눈 밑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어, 그때 화장을 되게 찬 데서 해가지고 피부 화장이 굉장히 많이 떴었거든요. 오늘은 실내에서 하니까 좀 낫네요. 그래도 눈썹은 요거. 일본에서 구입해온 시세이도 인터그레이스 아이브로우 펜슬인데 이게 진짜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제일 자주 쓰고 있는 아이브로우 펜슬입니다. 전 이렇게 그려요, 눈썹. 여기 앞머리부터 채운 다음에 일자로. 눈썹도 길게 안 그리는 편인데 여러분들이 길게 그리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요즘 좀 의식을 하고 길게 그리는 연습을 하려고는 하지만 잘 되진 않더라고요. 이게 습관이 무서워. 대충 그리고 아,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바뀌었는데 원래는 더 페이스샵 제품 썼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써서 이번에는 코드 제품 사용할게요. 이게 애쉬 브라운이라 펜슬 컬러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걸 빼먹었네.
쉐딩! 쉐딩은 항상 쓰는 브이디엘 제품을 사용해서 얼굴 윤곽 도려내볼게요. 이날은 여러분들 만난다고 좀 빡세게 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썼던 퍼프로 펴발라주시면 끝입니다. 사실 화장하는 게 맨날 똑같지 뭐. 근데 그때는 굉장히 시간이 촉박했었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게 잘 쓰는 제품들 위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좀 그야말로 데일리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쓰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오 호하고 이 브이디엘 블러셔 브러쉬 이용해서 이 쉐딩 스틱으로 넣어뒀던 이 부분 있죠. 이 가루 파우더로 조금씩 잡아볼 거예요. 그래야 지속력도 오래가고 색감도 더 얹어지니까 확실히 좀 얼굴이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특히 이번 화장은 이걸 블러셔로도 사용했다는 거. 제가 라이더 자켓 메이크업 때 이걸 블러셔로 처음 사용해봤는데 그날 살 빠졌냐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그러지? 그랬더니 이거 화장하는 걸 좀 바꿔가지고 날씬해 보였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 살짝 눈에도 톡톡톡 해줄게요. 다음 아이섀도우는 너무나도 꼬질꼬질한 요 에스더러브스유 제품을 사용해줬습니다. 이걸 제가 왜 가지고 다니냐면 이게 제 파우치 사이즈에 진짜 딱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항상 제가 비상용이든 뭐든 항상 들고 다니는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요거. 중에서 저는 항상 어떻게 쓰냐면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그리고 요 두 컬러를 섞어요. 펄 제품 두 개를 이렇게 섞어서 씁니다. 이걸 눈 앞머리 부분 쪽에 얹어주고요. 그리고 이 진한 펄 제품을 눈 뒤쪽 꼬리 부분에 좀 사용하는 편이에요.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한번 발라볼게요. 그냥 급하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바릅니다, 여러분. 컬러 두 개를 섞어서 눈 앞머리 부분에 이런 식으로 얹어주고 가장 진한 컬러를 눈 끝에다가, 여기에 좀 연한 컬러의 음영 섀도우가 있거든요. 이걸로 눈 전체를 한번 덮어줘요. 이렇게 하면 훨씬 자연스럽게 좀 이어지겠죠. 긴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에뛰드하우스 통기타 여신 펜슬 버전 제품으로 눈 앞머리랑 눈 밑에 조금 광 넣어줄게요. 그리고 브이디엘의 약간 펄 브라운 제품 펜슬 이용해서 속눈썹 사이랑 점막 채워줄게요. 제가 그때 까만색 펜슬 라이너가 다 떨어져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펜 라이너 손에 잡히는 거 블랙 컬러 아무거나 사용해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원래는 더샘 거 썼었던 것 같은데 더샘 버렸나? 안 보이네요. 이거 헤비 로테이션 제품 쓸게요. 제품력은 비슷해서 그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슝. 아이라인 두껍게 그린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행사장이거나 이렇게 사진이 많이 찍혀야 하는 날에는 좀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긴 해요. 뭐 물론 평소에도 굉장히 진하지만 굉장히 길고 높게 빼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브라운으로 눈 밑이랑 펜 라이너로 그린 밑부분에 살짝만 더 음영 줄게요. 약간 쌍꺼풀이 있는 것처럼 눈지 비슷해지고 있죠? 이게 굉장히 진해 보이는데 이게 하고 나면 또 괜찮다니까.
나만 그래? 속눈썹은 제가 아이메이징 백삼 번을 썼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내가 그게 이렇게 낱개로 들고 갈 수가 있어서 제가 들고 갔던 기억이 나요. 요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푸른 미쉐 블루밍 제품입니다. 그때는 아마 라텍스 제품을 썼을 거고 이거는 바꿨어요. 그거 라텍스 다 써가지고 클리어 타입의 제품을 사용할게요. 아, 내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이 두 제품 중에 하나를 썼을 거예요. 이거는 메이블린 더 매그넘 바비 마스카라. 그래서 요거를 발라볼게요. 음, 이 정도로 아이 메이크업은 마무리를 합시다. 그때 그날 눈썹이 진짜 잘 그려졌어요. 근데 오늘은 눈썹이 그냥 보통인데 뭐 맨날 쓰던 화장품이니까 그때랑 똑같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입술 남았네요. 입술은 제가 스타일쉐어 마켓페스타 내내 이틀 동안 이 제품을 발랐습니다. 이게 팁이 이런 모양이라서 립스틱 잔량이 계속 남아있거든요. 먼저 이 잔량으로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한번 이렇게 쭉 짜서 좀 더 진한 발색을 해줄게요. 하고 제가 그날 입술을 좀 이렇게 번지게 했어요. 요즘 약간 그런 거에 빠졌어. 번지게 하는 거. 짠! 자, 이제 화장은 그때랑 똑같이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머리랑 그때 하고 있던 초코도 같이 해볼게요. 음. 짠! 이렇게 해서 그때 그 사진에서 보셨던 그 친구가 등장을 했네요. 아까 초반에 보셨던 그 친구는 잊어주세요. 레드선? 자, 이제 비교를 해봐야죠. 약간 이런 느낌, 그죠? <laughs> 어, 되게 민망하네. 아, 이날 아련 표정 완전 터졌다고요, 이날. 심지어 진짜 그날은 이 작가가 사진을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제가 포토샵을 진짜 거의 안 했어요. 그냥 올린 사진도 있을 정도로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찍었을 거예요. 정말 이렇게 제가 저의 커버를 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모쪼록 여러분들이 인스타에 보셨던 그 사진 속 메이크업 궁금해하셨던 분들 요 영상 보시고 부디 궁금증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우리는 패션 영상으로 곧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